구약성경 스바냐 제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십니다. 구약성경 천삼백팔 페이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이 스바냐서는 하나님께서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판과 또 장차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선포하게 하신 이와 같은 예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부분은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범죄와 타락과 패역한 행위와 그것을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는 그 모습을 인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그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그 긍휼히 여기시는 은총과 자비와 사랑으로 그 이스라엘을 다시 장차 회복시켜 줄 것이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는 모습은 장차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온 세상에서 부르셔서 회복시켜 주실 것을 예언하는 이와 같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이 스바냐 제삼 장 십칠 절 말씀은 바로 장차 회복되어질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 그리고 더 나아가서 보다 더 중요한 장차 회복되어질 죄인들의 모습, 죄인으로서 영원한 사망 가운데 처하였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그 긍휼히 여기심과 자비와 그 크신 사랑으로 그 죄인들을 굳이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지 않으셔도 되는데, 왜냐하면 그들은 스스로 죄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려두셔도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크신 은혜와 사랑과 자비하심과 긍휼히 여기시는 은총으로 온 세상의 죄인들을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 이와 같은 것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회복시키시는 그 모습을 오늘 십칠 절에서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구약 성경에서 전능자라고 하나님을 표현할 때에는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 하나님은 일찍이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아브라함으로 그를 열국의 아비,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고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기를 내가 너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하고 그리고 네 후손을 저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그리고 밤하늘의 별과 같이 별들과 같이 무수하게 하리라. 이것은 단지 이 아브라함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장차 온 세상에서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믿음의 자녀들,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하시는 영적인 자손들을 예언하신 거죠. 그 약속을 비록 그 후손들이 패역하고 범죄하고 타락하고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끝끝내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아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시고 그 때가 되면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그것은 단지 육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것처럼 하나님이 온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뜻 가운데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시대를 따라서 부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을 삼으신다는 이러한 예언인데, 위대한 예언이지요. 그 예언이 오늘날 성취되었고 그 모습이 바로 이 십칠 절의 모습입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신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계시고 오늘 하나님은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 내 심령으로 믿는 하나님, 그리고 내 안에 계시는 주님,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이기지 못한다는 것은 기쁨을 억누르지 못한다는 거죠. 정말 기뻐하시는 모습이죠. 그 다음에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오늘 이 표현을 보면 하나님께서 도대체 나같은 죄인이 무엇이길래, 우리가 조금 전에도 찬송가 삼백오 장 나같은 죄인 살리시를 불렀지만 하나님께서 도대체 나같은 죄인이 어디가 예쁘고 어디가 정말 귀한 것이 있어서 이 정도로 이 땅의 죄인들을 사랑하시는가? 나를 이 정도로 사랑하시는가? 이건 보통으로 사랑하는 표현이 아니죠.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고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우리들에게 이 놀라운 사랑을, 이 아름다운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일이지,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을 만한 자격이나 공로나 의가 있어서가 아니죠. 오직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시고, 그 하나님은 우리가 어리석고 연약하고 때로는 범죄하고 부끄러운 모습으로 살아갈지라도 하나님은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이와 같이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내가 아무렇게나 해도 하나님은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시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죠. 이 사랑을 기억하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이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으로 이 땅에서 살기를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을 시작하는 월요일 새벽에도 저희들을 하나님의 전으로 불러주셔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같은 죄인 어느 구석이 귀한 것이 있어서, 나같은 죄인 어느 구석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모습이 있어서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정말 사랑하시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이 하나님의 귀하시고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기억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한날의 생활과 이 한 주간의 모든 삶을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특별히 우리 교회 선교지 저 바다 건너 인도네시아 바탐의 우리 박근석 선교사와 구태일 선교사와 우리가 늘 기도로 교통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님께서 바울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 선교사들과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가 주님의 이름으로 파송해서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저 땅끝까지 나아가 있는 우리 선교사들, 우리 남미에, 그리고 중미에, 그리고 아프리카에, 그리고 동남아시아, 서남아시아와 몽골 땅과 러시아 땅과 중국 땅에 저 이슬람권에 불교권에 힌두교권에 그리고 온갖 사신 우상 미신을 섬기는 열방을 향하여 보내신 우리 사랑하는 선교사들, 우리 하나님께서 날마다 동행해 주시고 저들의 선교사역을 지켜주시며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구주여 크신 은혜를 내 맘에 채우사 그 거룩하신 뜻대로 다 행케 하소서. 불같은 성령 임하사 내 맘을 밝히고 이 추한 마음과 생각을 다 태워주소서. 저 연단하실 성령 불 날 정케 하시고 온 맘에 두루 비추어 다 밝게 하소서. 한평생 나의 소원은 주 예수뿐일세. 내 약한 영혼 붙드사 늘 인도하소서.